이번 주 말씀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으로 은혜 받습니다. 이 한 주간도 이 말씀으로 행복하고 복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구 장 이십삼, 이십사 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 신앙생활을 잘 하느냐, 예수를 잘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대한 객관적 평가는 겉에 드러나는 것들로 가능합니다. 교회 출석을 잘하고 헌금을 많이 하고 열심히 맡은 일을 해내는 사람이라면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에서 그런 조건들은 매우 중요한 자리를 차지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로만 신앙의 진위나 경중을 따지는 것은 옳지 못해요. 맞지만은 잘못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당연한 것이지만은 그러나 무리한 요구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신앙이란 본디 형이상학적인 것이어서 눈으로 만지는 것이라 보는 거라든지 손으로 느끼는 거라든지 우리 오감을 통해서 느끼는 그러한 것이 신앙이 아니란 얘기예요. 만져서 신앙생활한다는 거, 듣고 보고 신앙생활하는 것, 이건 아니란 얘기죠. 형이상학적인 것이다 이겁니다. 신앙은 행위보다 마음이 먼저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이 있어야지만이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행동으로 옮기고 마음으로 결정한다? 이건 거꾸로 되는 거죠. 먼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신앙의 표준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 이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표준은 하나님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이 판단하는 그런 신앙의 기준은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 위주로 돼야 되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부모님이 자식 어디 가서 이야기해요. 아유, 우리 자식은 효자예요. 효녀예요. 부모님에게 얼마나 그렇게 잘하는지 몰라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근데 아들, 딸들이 다니면서 나 효자예요. 나 효녀예요. 이렇게 하는 거 봤습니까? 그 역행하는 거예요. 잘못된 겁니다. 부모가 이야기해야 돼요. 부모가 아유, 우리 자녀들은 효자예요. 참 잘합니다. 속 안 새겨요. 근데 자식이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한다는 것은 이거는 어불성설이야. 잘못된 거예요. 바로 이거예요. 소문내는 거, 자랑하는 거, 내보이는 거, 이건 아닙니다. 신앙은 그렇게 해서 커가는 게 아니에요. 신앙의 기본 자세 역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이거예요. 사람을 기쁘게 하는 신앙, 가식적인 것이죠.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어떻든지 간에 우리의 중심은 바로 하나님에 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이걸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내가 기쁘고 즐거운 것은 신앙의 결과다 이겁니다. 주님 때문에 기뻐해야 돼요. 주님 때문에 즐거워해야 됩니다. 이게 신앙의 결과, 열매다 이거예요. 그 열매를 보면서 그의 신앙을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신앙의 본질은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임을 명심해야 됩니다. 중심에 하나님을 기뻐해드리는 것. 하나님은 무엇을 기뻐하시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십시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첫 번째 뭐냐? 영적 예배를 기뻐하신다 이거예요. 영적 예배를 기뻐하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 드릴 뭐예요? 영적 예배니라. 영적 예배예요. 예배는 하나님을 창조주, 구속주로 인정할 때 성립이 되죠. 교회가 해야 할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뭐가 있습니까? 선교, 교육, 봉사, 친교. 교회의 이런 기능들을 우리는 당연히 교회에서는 있어야 된다는 네 가지의 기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놀라운 기능은 뭐냐? 예배다 이거예요.
예배가 먼저가 돼야 된다 이겁니다. 선교가 우선이 되면 안 됩니다. 교육이 앞서면 안 돼요. 예배가 먼저가 됩니다. 예배. 예배는 어떤 예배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다 이겁니다. 가장 중요한 거예요. 선교보다, 교육보다, 봉사보다, 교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배다 이겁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없습니다. 우리가 천국 가서도 매일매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매일매일 예배해요. 그게 감사하고 찬양하고 즐거운 마음을 갖고 있는 게 이게 예배입니다. 제 아무리 선교를 잘하도 잘하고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면 그 선교는 잘못된 겁니다. 아무리 교육이 훌륭하고 잘 갖춰졌다 할지라도 예배에 흐려지면은 그 교육은 잘못된 교육입니다. 아무리 친교를 잘하고 좋은 교제의 시간을 갖는다 할지라도 예배에 빠지면은 그 친교의 모임은 사람의 모임밖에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구라파 교회를 한번 보세요. 유럽의 교회들이 계속 무너지고 있습니다. 교회가 창립이 되는, 설립이 되는 그 숫자보다 무너지는 숫자가 두 배, 세 배가 됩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거예요, 이제는. 그리고 모인다 할지라도 구라파 교회는 이제는 노인네들, 칠십, 팔십, 구십 대 된 노인네들만 서너 명만 모여서 예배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구라파 교회는 다 무너졌습니다. 술집으로 변해가고 있어요. 박물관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사무실로 변해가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도 만약에 대비하지 못한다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교회가 숫자가 많다고 올바른 예배, 살아있는 예배냐, 영적인 예배냐? 아닙니다. 죽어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떠난 교회는 죽어있는 교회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못하는 예배는 죽어있는 예배. 우리는 살아있는 예배를 드려야 돼요. 구약시대 때 한번 보세요. 제사를 드립니다. 구약의 제사를 드릴 때 어떻게 드립니까? 첫 번째, 산 제물이어야 됩니다. 죽어있는 제물 드리지 않아요. 양과 염소와 소, 비둘기 살아있는 걸 드렸어요. 죽어있는 거 제사 안 받습니다, 하나님이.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했습니까? 흠이 없는 거예요. 상처가 없는 거란 얘기입니다. 장애가 없는 거예요. 흠이 없는 깨끗한 정결한 것으로 예배드렸어요. 또 한 가지는 대신 드릴 수 없었다. 대신, 나 대신 네가 예배를 드려. 나 대신 네가 천국에 가. 이게 아니란 얘기죠.
대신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죽인, 죽은 것은 드리지 못합니다. 흠 있는 제물을 드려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직접 드려야 되는 거예요. 누가 대신해서 제사 드릴 수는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배도, 이 예배도 내가 예배를 드려야 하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 예배 대신 드리지 못합니다. 자식이 부모 예배 대신 드리지 못해요. 중보 기도는 할 수 있겠죠. 그러나 대신 예배 드릴 수는 없다는 겁니다. 나는 놀러 가고 다른 사람이 대신 예배를 드릴 수는 없습니다. 내가 자식들에게 헌금을 챙겨주고 엄마는 다른 일 본다. 이것도 대신 예배 드릴 수가 없다는 것이죠. 남편에게, 부인에게 대신 가라고 하면서 등산이나 가고 사교적인 모임이나 가고 대신 예배 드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로 한 날 본인은 놀러 가면서 다른 사람에게 헌금을 챙겨드린다는 것은 잘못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새로운 변화를 가져와야 됩니다. 새로운 예배를 가져야 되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산 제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그거 아닙니까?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라. 죽어있는 예배 드리지 말고, 흠 있는 예배 드리지 말고, 대신 드리지 말고, 내가 직접 살아서 걸어와서 주의 제단에 와서 내가 예배를 드리라 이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받으시는 겁니다. 아이를 가르친다는 이유로 예배를 빠지면 안 됩니다. 교회 안팎에 봉사한다고 예배를 빠지면 안 됩니다. 내가 음식을 장만한다고 교회 예배를 빠지면 안 돼요. 마르, 마르다와 마리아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집에 모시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마리아는 그 무릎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는데 마르다는 예수님을 접대한다고 음식을 만들고 있어요. 하나님이 마리아를 축복하십니다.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봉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가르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어느 분이 목사님이 그래요. 예배는 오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드리는 것이 예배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예배를 그 드리는 게 참으로 잘못된 예배가 많다 이거예요. 사람을 축하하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많다 이겁니다.
명칭도 잘못됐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누가 사장에 취업을 했어요. 회사를 설립했어요. 잘 나갑니다. 또 승진했어요. 뭔가 사회적으로 명성을 갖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요번 뭐 지방선거에 뭐, 어? 시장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어? 도의원이라든지 시의원이 됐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예배를 자기 교인인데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하느냐? 시장 당선 축하 예배. 그 예배가 되면 안 되죠. 예배를 빼야죠. 예배자를. 시장 당선 축하. 이렇게 플랜카드를 붙여야 되는데 시장 당선 축하 예배. 예배는 무조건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 예배는 잘못된 거다 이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축하 예식이라든지 무슨 다른 명칭을 붙여서 그냥 축하해야 된다 해야 되는데 거기다가 예배를 붙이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것도 맞는 말이죠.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앞에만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그냥 축하, 뭐뭐 승진 축하 이렇게 해야지 거기다 예배를 붙이면 안 된다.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거기 때문에 살아있는 예배, 흠이 없는 예배 대신 드릴 수 없다. 그렇게 보는 것이죠. 두 번째는 바르게 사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바르게 살아야 돼요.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사 절 보니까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며칠 전에 제가 아침에요. 물론 세상이 타락하고 어둠의 세력이 지배를 갖고 있지만 그때가 아침 일찍인데 여성이 택시에서 내려요. 자기 집 앞에서 내리는 것이죠. 제가 볼 때는 이십 대 후반이나 많이 먹어봐야 삼십 대 한 두세 살 초나 됐을 거예요. 근데 차에서 딱 내리는데 술이 취해 있었어요. 비틀비틀하면서 아파트에 딱 내리는 거예요. 그럼 밤새도록 뭐 했냐 이거예요. 네? 비틀비틀하면서 차에서 내려 아직 술이 덜 깼어요. 그것도 여성분이. 이게 바르게 사는 모습일까? 택시기사가 한참을 쳐다보더라고요, 내려서. 지금 세상이 이렇게 돼가고 있어요. 길에 가다 보면은 여성들이 중학생, 고등학생이 담배 피고 있어요. 며칠 전에도 제가 집에 왔다 갔다 교회 가면서 걸어가는데 이 편한 세상 입구에서 고등학생 여자 한 명, 남자 한 명이야. 그 차 들어오는 입구, 아파트 입구에서 담배를 피고 있어. 사람이 보든 안 보든 상관이 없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어이가 없더라고. 그러면서 담배를 피면서 꽁초도 그냥 그 화단에다, 길바닥에다 버리고 막 그래요. 중학생이 아니고 고등학생이었어요. 자, 세상이 그래요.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깨끗하게 살아야 돼요. 정직하게 살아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 잘 믿는 사람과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잘못된 사람도 있겠지만 잘 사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러나 바로 믿는 사람과 바로 사는 사람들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잘 사는 사람이 있지만 잘 믿는 사람이 없다 이거예요. 안타깝잖아요. 자신도 잘 믿는다고 호언하고 남들도 잘 믿는 사람이라고 칭찬했는데 그 끝을 보면 좋지 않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심각합니다. 언론 보도에 보면은 아이엠에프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잘 사는 사람들이 있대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대박친 사람도 있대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한쪽이 흥하면은 한쪽은 망하게 돼 있어요. 뭐든지 그래요. 코로나 때문에 대박 터진 사람 어디입니까? 마스크 아니에요? 또 어디입니까? 손소독제. 대박 터지는 거예요. 없어서 못 팔 정도였죠. 옛날에 초기에. 코로나가 터졌을 때 초기에는 그냥 마스크라든지 손소독제라든지 이런 거 구할 수가 없었잖아요. 그것도 생년월일에 맞게끔 다섯 장씩밖에 안 팔았었잖아요. 대박 터졌어요. 전 세계적으로. 그러니까 잘 사는 사람도 있어. 여유로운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잘 믿는 사람들은 없더라 이거예요. 올바르게 사는 사람들이 없더라 이겁니다. 일본 사람들이 술잔을 치켜들면서 뭐라고 합니까? 건배 하잖아요. 이 건배가 일본 말이에요. 한국말이 아니죠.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위하여. 그렇죠? 근데 이게 많이 바뀌었대요. 여당 성향이 있는 사람은 위하여 그렇게 이야기한대요. 근데 야당 성향이 있는 사람은 위하야 그렇게 한대요. 그러면 기, 기독교인들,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위하예 그렇게 한다는 거죠. 우스갯소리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요즘에 술집에서는 그렇게 이야기가 또 안 한대요. 아이엠에프라든지 코로나는 어떻게 한대요? 어, 지금 시대는 어떻게 합니까? 이대로 그런대요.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살자, 이대로 가자 이거예요. 네? 그러니까 돈 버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흥청망청 하는 사람도 있어요.
지금 고리대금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돈 많이 법니까? 은행 이자가 많이 높아가요. 사채가 많이 높아갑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뭐예요? 이대로 그러는 거예요. 이대로 가자 이거야. 이게 더 좋다 이겁니다. 그러나 그런 생활 태도는 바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잘못된 삶이란 말입니다. 예레미야가 뭐라 그랬습니까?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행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랬잖아요. 응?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미가 역시 하나님은 공의, 인자, 정직을 기뻐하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십사 절 본문 하반절에 중반 나왔잖아요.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을 깨닫는 것이라. 이 일을 기뻐하노라. 정직한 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대요. 공평을 갖고 있는 사람, 인애를 갖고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대요. 우리의 성도들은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한 영혼도 거짓되고 잘못된 그런 삶이 아니라 바르게 사는 그런 성도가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축복하시는 겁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분별하라, 바르게 살아라. 그럼 어떻게 바르게 살아야 됩니까? 언행일치를 갖고 있어야 되죠. 언행일치. 말과 행동이 똑같아야 된다 이거예요. 두 가지의 성격을 갖고 있으면 안 됩니다. 언행이 일치가 돼야 돼요. 또 한 가지는 너그러워야 된다 이겁니다. 너그럽게 살아라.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철저하고 가혹하리만큼 명확해야 한다 합니다만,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는 너그러워야 된다 이거예요. 자비로운 넓은 마음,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 이겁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펑펑 쓰면서 남을 위해서는 인색하고 가혹하다 할 정도로 아끼는 사람들, 그런 것이 아니라 너그럽게 베풀어라, 나눠라, 너그러운 마음을, 넓은 마음을 가져라, 그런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칭찬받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육 장에 보니까 초대교회의 집사를 세울 때에 자격이 있어요. 그 가운데 칭찬 듣는 사람들 나와요. 나중에 한번 사도행전 육 장을 보세요. 집사 자격 가운데 술, 담배는 기본이겠지만은 칭찬 듣는 사람들 항목이 있어요. 이 칭찬 듣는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입증한다는 뜻에서 유래가 됐어요. 그러니까 칭찬은 다시 말해서 입증한다.
무슨 말입니까? 그 교회 중에서, 교인들 중에서, 성도들 중에서 입증을 받아야 된다 이거예요. 칭찬받는 게 입증이란 얘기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칭찬하는 것은 자화자찬, 별 가치가 없어요. 그러나 나는 나 자신을 낮추지만 남들이 나를 높여주고 평가하는 것이 진짜 칭찬이다 이거예요. 내가 스스로 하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그러나 남이, 아, 그 사람은 착해. 그 사람은 자격이 돼. 아, 그 사람은 능력이 있어. 아, 저 정도 신앙이면은 충분히 자격이 돼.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된다 이거예요. 근데 어디 가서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나 좀 어떻게 안 되겠어? 나는 이 정도 능력이 있으니까 나 좀 어떻게 해줘. 그건 자화자찬이야. 교만이에요. 그러나 주위에서 아유, 당신 같으면 됩니다. 당신 같으면 충분합니다. 당신 같으면 능력이 있어요. 가능합니다. 이런 소리를 들어야 돼. 칭찬을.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된다 이거야. 받아야 된다 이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들어야 되고, 사장은 자기의 사원들에게서부터 칭찬을 드려야 됩니다. 대통령은 국민들로부터 칭찬을 드려야 돼요. 그래야지 바르게 사는 것이란 말입니다. 또 한 가지는 바르게 걸어가야 된다. 바르게 걸어야 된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술 취한 사람은 이성이 마비돼요. 행동도 올바르지 못합니다. 비틀거려요. 흔들립니다. 말도 어눌해지고 걸음도 흔들리게 됩니다. 바르게 걸어야 됩니다. 정신이 말쩡한 사람은 비틀거리나 흔들리지 않습니다. 믿음이 굳건한 사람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단 말이에요. 반석 위에 우리의 집을 굳건히 세우는 것과 똑같은 거란 말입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 비바람이 몰아치면 창수가 나면 흔들려요. 무너집니다. 바로 서야 됩니다. 바르게 걸어가야 됩니다. 바로 믿고 바로 살고 바로 걸어가야 된단 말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정도를 걸어가라. 주님을 향해서 길이 아닌 곳은 가지 말고, 옳지 못한 일은 하지 않고, 정당하지 않은 일은 피하고, 옳지 못한 돈은 손에 넣지 말아야 된다 이겁니다. 이게 바르게 사는 거예요.
제 아무리 성공과 출세가 눈앞에 다가서고 돈다발이 춤을 춘다 해도 바른 길이 아니면은 넘어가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것이라면 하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그들과 같이 섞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과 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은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을 버리는 사람이란 말입니다. 주님 자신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기뻐하시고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모범 아닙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잖아요. 악을 물리치고 죄악을 뿌리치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가난한 자를 도와주시고 배고픈 자에게 먹을 걸 주시는 그런 하나님, 그런 예수님이 아니셨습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거예요. 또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게, 기쁘시게 해 드리십시다. 그렇게 한다면 만사가 형통해요. 하나님만 기쁘게 해 드신다면은 모든 것이 이루어져요. 자녀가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만 해드린다면 부모가 못해줄 게 어디 있겠습니까? 목숨까지도 다 내어주는 게 부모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신다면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어디 있습니까? 다 주셔요. 다 허락하십니다. 우리가 부족했기 때문에, 우리가 연약하고 우리가 뜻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게 드리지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았습니다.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몇 가지로 말씀을 드렸어요. 영적 예배를 드려야 된다. 바르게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행할 때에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다가올 줄 믿습니다. 이 한 주간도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노아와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키실 거예요. 도우실 겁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한 주간도 이 말씀을 가지시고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해 드릴까 생각하시면서 하루하루를 사시는 그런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